면접답변 외우면서도 저는 중간중간에 의문이 들 때가 있어요. 이게 내가 말하는 게 맞는 건가? 사실 가끔 그런 의문이 들어, 들 때가 있거든요. 자소서 같은 경우도 쓰고 쓰고 수, 수정하고 수정하고 수정하다 보면 내가 지금 이렇게 방향을 잡는 게 맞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는 사실 경험이 없다라고 한다면 아, 몰라, 복잡해, 어려워, 그냥 준비한 거 해 라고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근데 저는 사실 뭐 한 1시간, 두 시간 정도 시간이 들더라도 만약에 다른 쪽으로 생각이 방향이 펼쳐나갔거나 뭐 정보 수집이 필요하다 그러면 나는 찾으라고 해요. 그러니까 내가 어제도 더 찾을 생각하지 말고 답변을 그냥 외우라라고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내면에서는, 내 속에서는 이게 아닌데라는 생각이 든다라고 한다면 그런 의문들은 내가 면접 전에 해결을 하고 가야 돼. 왜? 그게 면접장에서 불안감으로 나타나요. 내가 이거 준비 안 해서 나 이거 약해. 근데 나 끝까지 이거 완, 완벽하게 내 기준에 마무리를 못 지은 것 같아. 그러면 그 질문이 나올까 말까 조마조마하고 나오면 멘탈 나간다고 그거는. 그럼 그런 상황에서 아, 최소한 이 정도만 하고 말자라고 내 스스로 답변에 대한 매듭을 좀 지어놔야 돼요. 부족하더라도 얘는 그냥 버리자. 내가 어떻게 더 지금 고민해도 안 되는구나. 어, 얘는 내가 좀 더 고민하면 될 것 같은데? 얘는 방향성 바꿔서 말해도 내가 내일 커버 가능할 것 같아. 이렇다라고 한다면 지금 거의 최종 답변들을 준비했더라도 수, 아니, 전반적인 뭐 한두 질문에 대해서 대대적인 수정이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너무 부담 갖지 말고 바꾸려면 바꿔라. 반드시 지금 뭐 지금 게 뭐 최종 답변이라 생각해서 안 바꿔야 될 이유는 없다. 바꿔서 매력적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준비 외우다가 그런 생각이 들 때는 아, 지금 시간도 없는데 뭐 어떻게 하지가 아니라 일단 시간 한번 견적을 내봐요. 어, 내가 어느 정도 만에 좀 바꾸겠다. 아니면 한 일, 이십 분이라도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시간 견적 안 내고. 일, 이십 분 정도는 그냥 소비해도 괜찮은 시간이니까. 그러면 일, 이십 분 해봤는데 그 이후 견적이 절대 안 나와. 아, 이건 답도 안 나올 것 같아. 그러면 그냥 그거 접는 거고. 근데 한 이, 삼, 일, 이십 분 했는데 조금 사이즈가 실마리가 살짝이라도 보여? 좀 더 해볼까라고 하면서 접근하는 것 또한 내 답변의 퀄리티를 직전에 좀 높일 수 있는 거니까. 근데 그런 부분들은 면접 직전에 많이 나와요. 자소서 제출 직전이라든가. 왜냐면 평소에 내가 그런 압박감을 안 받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고민을 안 해요. 근데 이렇게 이제 내가 진짜 가고 싶은 기업, 인지도 있는 기업들에 대해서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는 정말 가고 싶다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그런 단시간에도 되게 좋은 결과물들을 뽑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기회마저 날려버리지 말고 만약에 그런 기회가 있다라고 한다면 너무 어, 조급해하지 말고 좀 시간이 촉박하긴 하더라도 한 번 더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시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